영화에서 보면 외국 납치범들은 막말 안되면 굶어지고 막 그러는데 응. 한국은 밥 줘. 다 먹여. 밥 줘. 맞아. 애실타이도 먹여. 근데 걔가 안먹어. 울면서 살려주요 안먹어. <laughs> 입에다 우산도 넣으면 그러면. 올드보에도 군만두 줬잖아. <laughs> 맞아. 진짜 한국인은 밥집이란 말이다. 밥 굶기면 그건 역전이다 어기 그 옆에다가 바로 여기 그 옆에다가 너무 귀아 근데 이거 치면 안 나지? 그 온도가 높아 봐야 되나? 고추가? 아니손떠죠 음. 피울래? 이 오고 있어. 수투인이는데어야 네가 만원나치를담아보고 양을 보자. <끝> 좀 여유 있게 사서 쟁여놓자. 하나고 담는. 하나고 담는데 이만원 들어? 계속 담는데? <안 웃음> <계속> 음. <목소리> <목소리> 한 마리에 천원 주고 구입한 닭입니다. 깨끗하게 씻을게요. 이 름을 안번 왔어요. 처음 에본티가 너무 많이 나 혼잣말 이믿어 유튜브 를 하면 혼잣말 이 들어. 잘 익었는지 볼까요? 수어나이런 잠깐만. 우리 찍어 먹어야 돼. 너무 냉행복다다 좋게 쓰네? 어. 게 네, 내일도 먹을 수 있어요. 그래. 너 원래 뭐 먹아 가지고 그래 잘 먹니? 네 아. <laughs> 저 입만 찍고 싶다, 입만. <웃음> <웃음> 입만. 네초 <laughs> <laughs> 있어. 애기도상이야 네가. <laughs> 야 씻고 먹어. 우리 태규가 먹방 유튜버가 돼야 책임 <laughs> 준다. 책임 준다가 아니야. 주문한 거야. 뭐야? 그냥 이것만 따로 댕겨서 괜찮을 수도 있 아. 짜잔. 이야. Yeah. 사람이 좋 젓가락 쓰는 거야. 어. 진짜 귀엽다, 귀여워. 뭐가? 튀킨내기에 귀여워. 나 어. 이거 튀김까지.. 있... 난 튀김 처음 이렇게 왔어. 그래? 그래? 맨날 엽떡밖에 안 먹었거든. 이나가 먹었던 그만 맞아? 야. 훈련내다가 비슷하지 않아? 아빠 아, 킹덤 원투 다 봤어요? 응. 음. 난한 개도 안 봤는데. 맞아. 나도. 빠질까봐 응. 아. 킹덤 음. 음. 맛있다. 아 근데 따식해놓은 거 보긴 했는데 재밌더라. 응. 음. 아마 보면 넷플릭스로 유료 결제 할지도 몰라. 소소재도 신선했어 벌레로 하면 되잖아. <laughs> 哦。Um, um, um. <mí toys> a in the sun is up, it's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on, you come along. It's like luck is raining on

아니 고등학교 어, 어, 어. 어 네, 제... 일본 음. 네. 일본어, 뭐. <뭐야>, 일본어 잘하는 거 오빠한테 음. 가르쳐줘 는 그럼 너도 영어로 사서 이렇게 쓰고 이런 건 어떤가?